자,
아, 오늘 할게! 가 족같은 새끼 앵그리보이와 함께하는 공포게임 From the Darkness.
그 발음 주의해주세요. 다 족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예, 아시겠죠?
예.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왜 주인공 이렇게 절어요? <laughs> 어?
몰라. 아, 이제 너 때문에 더 놀라.
아, 죄송해요.
너 때문에 더 놀라.
죄송해요. 아, 나 무서워서. 아, 깜짝 놀. 아니, 안 무서워. 아, 좆도 안 무서워. 아, 개새끼야. 하지마. 하지 마라 했다.
하지마.
가만 안 둔다. 아! 아, 씨. 하지 마세요. 아, 진짜 씨, 개노잼. 뭐야, 왜 안 돼?
안 열려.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오케이, 오케이, 진정, 진정, 오케이, 진정, 진정.
문 열렸어. Open the door. Open the door. 이제 네가 할까?
아, 좀만 더 하자. 아, 아직 뭐 이벤트 같은 거 없잖아.
<laughs> 오케이.
이벤트 나오면 바꾸죠. 오케이, 오케이.
뭐야?
으아, 누구 있다, 씹새끼야, 이거 개새끼야.
뭐야 저거 뭐야?
사람 같지 않아?
아, 왜 흔들려? 뭐야?
이벤트 나왔다.
네가 가. 네가 가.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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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가 가. 네가 가. 이게 뒤를 보이면 더 위험하지 않냐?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즐겼어, 즐겼어, 즐겼어. 야, 개새끼야, 나와봐, 해봐.
뒤로 가봐야 되나?
뭔데?
여기 열어야 되냐 설마? 야.
집에 가요, 집에 가요, 집에 가요. 누구세요? 하지 마세요. 이거 제 생각엔 이거 똥게임이라서 이런 것 같아요.
네, 네.
제 생각, 이거 뭐야, 여긴가?
아, 똥개미 아니었어. 우리가 똥이었던 거.
우리 대갈박 똥이었나봐.
우리가 똥이었던 거.
아, 씨요?
아까 그거 찾았다. 아까 불 켤 수 있다. 아까 거기 가서 불 켜자.
불을 켜자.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요거 불 켜러 가요.
일단 불 켜러 가요.
예.
씨발!
씨발 새끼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나 씨.
<laughs> 아, 나가.
네 얼굴이다, 네 얼굴이다.
<laughs>
가자 집에 그냥. 우리 나 여기 집 그냥.
우리 왜 여기 있는 거야, 근데?
여기 그냥 전세 빌려.
봉쇄죠?
문 잠겼어, 문 잠겼어. 씨발, 야, 이거 다 범죄야.
개새끼들 그냥. 당근 멈춰.
멈춰!
뭐 있을 거야?
오, 갑자기?
씨발 왜 그래?
갑자기 왜 그래?
우리 그냥 요거 켜도 그냥 노가리나 까자. 이거 안 되겠다.
그럴까, 우리 그래.
거기 있자 그냥. 아, 씨발 여기가 제일 편하다.
잠시 후.
어? 저 뭐야?
뭐야 이게?
오, 아까 거기 아니야? 거기 사람 거기 여기 옆에 나가, 옆에 나가 거기 사람 서 있던데. 거기 뭐 나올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누구세요?
뭐 나올.
누구세요? 누구 없어.
거기 누구 없어.
<laughs>
아, 쳐다보잖아 쌍년이. 어?
오, object 개또.
오. 아, 개또다제.
Object 개또다제. What the fuck?
저라, 저렇게다, 저렇게다.
What the fuck?
밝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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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은데. 어? 어? 왜 쳐다봐 이 쌍년아!
그럴까? 그럴까?
어? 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한편의 아름다운.
와!
으아!
마음에 안 들었나봐! 우리 세레나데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우리 노래 개못 부르다 보니 다음에 다시는 노래 부르지 않겠습니다.
화가! 죄송해요. 어?
어? 테레비 소리인가?
라디오인가?
라디오? 아, 저장됐어.
Saving. 잠깐만. 저장이 됐어? <gasps> 노세!
개새끼야, 하지 마세요!
Love is
하지 마세요!
죄송해요.
아!
당신의 그 모습 너무 아름다워. <laughs> 한 번만 봐줘.
하지 말래, 하지 말래. 아까 지랄했잖아. 오, 존나 무섭다 게임 진짜.
어?
이 씨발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
한 번만 봐줘.
<laughs> 진짜 씨발 한 번만 봐줘. 나 방송이고 뭐고 존나 무서워 지금. 아, 이거 나 진짜 존나 무서워. 한번 봐줘. Shit.
You can hide under bed. 오케이, 숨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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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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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씨발 그냥 우리 여기 살자. 씨발, 에휴.
그래, 우리 여기서 그냥 굶어 대져버리자. 안 되겠다.
아이, 안 되겠다. 야, 씨, 여기서 그냥 살자. 씨.
그냥 가자 씨발. 안 되겠다. 왜 뭔데 뭐야. 잠깐 나는 반좀 팔았어 씨발. 왜 모았어?
여기까지 할까?
아, 이거 좀 심했어.
아, 너무 무섭잖아, 진짜로.
그러니까. 아, 인정할게요. 깔끔하게. 존나 무섭잖아요.
아, 우리 그냥 쫄보 새끼 할게요, 씨.
나 고추 뗄게 그냥.
진짜 나는 살면서 진짜 이런 순간이 올 줄은 몰랐는데 진짜 인생 살면서 처음으로 프린이 간절해졌다.
나는 프리님 모르는데 그냥 불러주면 안 될까? 어?
아, 됐어?
아이 씨발 되지 말지 개새끼야.
아, 됐다, 됐다리, 됐다리. 이거 어떡하냐, 이거? 오, Flashlight. Oh my God.
아까 거기.
어디?
That's a fucking torso.
That's not good. That's not good.
Jesus Christ.
This is oh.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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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쌍놈들아!
아, 문 열렸어. 나 별로 안 들어가고 싶은데 왜 열어줬을까?
그러니까 이제 집이나 보내주지.
Damn, damn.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F.
아, 불 끄라는 건가? F를 눌러서?
아, 불 끄는 건 에바야.
내가 방음 부스 문 열어줄 테니까 F 누르고 바로 뛰기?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만 보자, 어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인정. 오케이, 나 불 끈다.
불 좀 꺼줄래?
오케이.
어? Your voice? I burned him in con.
Concrete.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이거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Go to the voice. 잠깐만, From the Dark니까 설마.
어. 불을 끄고 목소리를 따라가라고?
아, 너 뭐야, 이 새끼야!
아, 씨발, 에어컨 있어, 개새끼야!
야! 에어컨 소리가 씨발 깜짝 놀랐잖아. 휴, 가자.
맞네, 씨발, 불 끄는 게 맞네. 우리 알았으니까 여기까지 할까?
안 돼.
어, 이거다. 이거 같지 않아? 딱 봐도?
Oh, fuck!
아, 맞네.
Oh my fucking shit! Fuck you!
맞네, 맞네!
Fuck you, man!
맞네! 아, 손가락, 눈알, 이빨.
을 가지고 와야지 열쇠를 준다는 얘긴가?
아, <laughs> 저기 쳐다보잖아. 씨발, 봤어.
왜 쳐다봐, 이 새끼야. 왜? 뭐?
개새끼야! 야, 마!
연장 하나만 쥐어줘, 이 새끼야.
너 일로 와봐!
나도 싸울 수 있어.
개새끼야, 와봐, 잡 뜨자!
나와, 나와봐. 뭐, 씨발, 잠깐만.
어! 아니, 왜, 씨발. 미안, 미안!
개새끼야, 뭐 봐.
미안하다!
어, 왜?
어, 집에 가! 그냥.
뭐, 이 새끼야, 뭐?
그냥 가, 돌아가! 그냥 돌아가!
<laughs> 왜 친구가 필요하니, 혹시?
<laughs> 그래, 그냥 친하게 지낼까, 우리?
우리 그냥 친하게 지낼까?
와.
미안해, 내가 욕해서.
어, 그래, 미안하다.
미안해, 욕해서.
어, 흥분했어, 흥분.
그, 뭐야, 얼굴만 보고 그랬으면 안 됐는데. 미안해.
네가 좆같이 생겼잖아. 아, 가!
어.
썩 꺼져, 썩 꺼져, 개새끼야, 썩 꺼져. 집에 가! 가! 그냥 오지 마! 오지 마! 어, 얘는 왜 이렇게.
나 얘한테서 눈알을 빼와, 눈알 빼와. 아, 눈알만 fucking stupid shit!
벤치, 벤치, 벤치! Come on, come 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know, I know, I know, I know.
야, 반치.
오케이. 가리다, 가리.
아가리 딱 대라!
아이, 가리다, 가리, 아이, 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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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 Oh, fuck you, man!
쪼압, 쪼압.
아우, 이 새끼 또 거기를 또 가게 만들었어.
어, 저. Boy.
아, 여기 하나도 안 보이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Help! 도움!
이제 이런 이벤트 진짜 필요 없는데.
존나 뛰어들어가 봐? 방아가 없어지는데?
어디가 문이야? 좆됐다. 길을, 오, 오, man.
오, 열쇠 있어요.
오, good.
개새끼 이거 열쇠 찾으라고 아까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자, 눈 닦았고.
오케이, 1, 2, 3! What the fuck?
빨리 빨리 해버려 그냥. 개새끼야! 야! 너 일로 와! 누나 내놔! 내놔 개새끼야.
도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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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왜 저렇게 해놓았지 근데? He is stronger in the dark. 불을 다 켜라는데?
아하!
Not to set fire to. 야, 이거 fire를 또 어디서 찾아?
아, 성냥 아니야?
아니, 이게 어떻게 성냥이 아니야.
아, 불 어딨어?
Wow!
Wow!
What?
Where are we?
What?
어디고?
Oh, who are you? Who are you? Oh my god. 제 얘기를 들어주래.
뭐 새끼야 뭐?
Let's talk, man.
What's your name, bitch? What's your favorite thing?
I'm fine, thank you. Yes. What?
아, 씨, 깜짝이야,
What? What do you want to me? What?
Listen, listen, I can't listen. 듣자 듣자 하니 못 들어주겠어 아주.
아니 뭐가 말하고 싶은 거야? 얘기해봐. 들어줄게.
아 진짜 그럼 말하려면 내가 LA에 있을 때부터 말해야 하는데.
여기선 소리가 들리거든? Oh, fuck you, man.
아름다운 개새끼.
동동해 물과 백두산이 닳도록
마르고 하느님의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발효 강산
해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올라가 다시?
올라가라고? 올라간다고?
올라가서 촛불에다가 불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네. 아까 양초 가져오라 했잖아. 돌아온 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잖아.
가보자. 아저씨 뭐 아까도 해코지 안 했잖아. 눈 깔아, 눈 깔아, 눈 깔아, 눈 깔아. 오, 다리 없어, 다리 없었어, 다리 없었어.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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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자, 가자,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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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아저씨가 착한 아저씨, 착한 아, thank you, thank you, bro, thank you, bro.
시카, 시카. 아, 고마워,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Light up the light in the all room.
All room이라 그러면 여기도 다 해놔야 된다는 얘기 아닌가?
아하, 와. 불 나갔다.
이게 집주인한테 허락을 받았어야 되는데, 아이 참.
그 불날 거 알았는데도 양초 켜서 죄송하게 됐수다. I'm so sorry, but I love you. 아까 그 아저씨가 더 마음 편했어 나는.
아까 그 엘리베이터 아저씨 굉장히 착한 아저씨였네.
그 아저씨가
우리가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으면 안 되는데. 뭐야, what the fuck.
Oh yeah. Hey.
I'm sorry.
그 우리가
아, 왜?
It's your turn.
아, 왜 하나 킬 때마다 그러는 거야?
왜 지랄일까?
What? One, two, three, go, go, go!
맞짝 떠, 맞짝 떠, 개새끼야.
바짝 더, 바짝 더.
맞짝 떠, 맞짝 떠, 이 새끼야. 야, 잠깐만. 어?
왜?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
Shit.
라라라라라라라. 오, 와우.
오.
찹, 참더, 찹찹찹, 찹. 좋아요. 아니, 씨발 누구야? 불을 끄고 다녀?
Fuck you, fuck you, bitch, fuck you, bitch, fuck you, bitch, go!
지금 컨트롤 여기까지 온 거야?
Yes?
<laughs>
Yes?
그 사이 짧은 시간에 여기까지 기어온 거야? 너도 너다. <laughs> Last 촛불.
It's your turn. 우리를 맞이해주는 건가? Hey! Hi!
개새끼!
Hello!
이 쌍놈의 새끼!
여기다가 두고 가면 안 될까?
오, 랄라, 오, 랄라!
안 되네. Oh, shit! 울랄라!
<laughs>
울랄라, señorita! You're so beautiful!
오, thank you! 오, 랄라, 룰라!
우리는 그냥 이거 두고 갈게.
오케이. 존나 뛰어갖고 탁 놓고 탁! 딱딱!
얍!
얍! 어?
Oh my God! 잠깐만. 어?
어?
아니, 우리 빠져나온 거잖아. 우리 빠져나왔어.
어, 존나 뛰어가면 돼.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와, 존나 뛰어, 존나 씨발 뛰어, 존나.
씨발, 존나 뛰어!
우리 나가는 문이 어디였지?
저.
여기?
어.
아,
아, 아직 아닌가 봐.
Why?
어?
어? <laughs> 아이, 뭐 저희 수준에서는 뭐 중간치 뭐 조금 더 줄 수 있지만 뭐 이 정도까지는 뭐 괜찮다.
어? 어. 한 5점 맞으면 3.5점 정도.
아, 그럼요.
아, 재밌었다. 박수죠.
아, 재밌었어요.
지랄로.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